왼쪽부터 사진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예. 왼쪽 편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저쪽 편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시영 씨 환하게 한번 정말, 네. 이제는 고생을 많이 하고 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환하게 한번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웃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오, 조심하세요. 계단 조심하시고요. 자,
아, 네. 저는 일단 뭐 같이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프로그램 자체가 사실 너무 신선했고요. 이런 예능이 또 없었잖아요. 그런 것도 있었고, 제가 제일 뭔가 하고 싶다고 굉장히 강한 생각이 들었던 거는 사실 뭐 2002년 월드컵 때 다들 축구를 너무나 좋아하고 사랑했잖아요. 저도 진짜 우연찮게 2005년에 AC 밀란하고 뭐 리버풀 그 챔피언스리그 결승을 정말 우연히 라이브로 보게 됐어요, 새벽에. 근데 그 경기가 이제 뭐 지금도 뭐 길이 남는 명승부였는데 사실 그때부터 리버풀이라는 팀에 굉장히 팬이 돼가지고 진짜 오랜 시간 응원을 하고 관심을 가져왔었거든요.
예,
근데 데뷔를 하고 이제 복싱을 시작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사실 그걸 잊혀져 갔어요, 축구에 대해서. 근데 수로 오빠를, 선배님을 만나게 되고 또 감독님을 만나게 되면서 내가 정말 그 열정적으로 응원했던 20대로 돌아가는 느낌? 사실 그것 때문에 너무 설레었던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아무리 축덕이라고 해도 사실은 유럽에 가서 직관을 하는 게는 힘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은 내가 직관을 운 좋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약간의 사심이 있는 욕심도 있었고.
네,
근데 정말 축구를 좋아하셔서 정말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예, 그러니까 여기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버풀 팬을 현지에서 뭐라 부르냐면 국내도 그렇지만 콥이라고 불러요.
콥이죠, 콥. 네.
근데 정말 엄청난 콥이었어요. 저희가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 기억이 안 나는 얘기까지 다 하시고요. 저희끼리 이번에 등번호 같은 거 할 때도 무조건 리버풀 등번호가 기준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게 아마 그 영상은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얘기 드리면 스포가 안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챔스 그걸 보다가 저를 붙잡고 쓰러져가지고 여기서 계단에서 넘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예. 아, 예. 진짜요?
네, 그래서 어마어마 정말. 근데 또 한 가지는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침에 조깅을 할 때 혼자 하시면 좋겠어요.
오.
저희를 계속 다 같이 뛰자 그래가지고 <laughs> 엄청 힘듭니다, 아침부터.
<laughs>